네, 여기는 서울중앙지검이고요. 사건에 연루된 게 있어 연락드렸는데요. 잠시 통화 괜찮으십니까? 고객님, 많이 당황하신 것 같아요. 고객님 통장 해킹됐는데 알고 계셨어요? 당황하셨어요? 아, 당황 안 하셨구나.
안녕하세요. 김미영 팀장, 아니, 이제 명상입니다. 당황하지 않았지만 당황했다 치고 놀란 마음을 달래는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당황한 마음은 내 마음과 생각을 어지럽히고 내 일상을 앗아갑니다. 나쁜 에너지를 쏟아내고 좋은 에너지를 받아들이면서 내 마음을 당황의 늪에서 건져내세요. 자, 그럼 호흡과 함께 깊게 들숨, 길게 날숨, 후. 김미영 팀장아, 밥은 먹고 다니냐? 한 번만 만나봐. 보이스피싱 근절 공약. 이재명은 특별사법경찰단 전국 확대와 첨단 수사 활용을 통해 대응 수준을 획기적으로 높이며 통신사와 금융회사의 책임도 강화하며 확실한 해결을 위해 과하다 싶을 정도로 집요하게 대응하겠습니다. 당황하지 않고 오늘 명상 마치겠습니다. 보이스피싱 피해 없는 나를 위해. 이제 명상.